예, 경북 청송에서 이렇게 저 수리를 보내주신 해외 직구 상품 디제트 이칠오공이라는 제품 이제 수리를 마치고 시험 바느질을 하는 영상입니다. 이 기계는 무리하게 박음질을 하셔가지고 어, 기계 전체에 에러가 났습니다. 이 실이 엉키거나 기계가 멈췄을 때 이 폴리 바퀴를 손으로 강제로 무리하게 돌리면은 이 내부가 약하기 때문에 어, 기계 전체가 뒤틀립니다. 요거 이제 속도도 이 기계는 중간쯤에 맞춰 놓고 하시는 게 아주 적당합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스톱 해주고 넘버를 삼 번에 하면은 지그재그 바느질, 예, 오 번에는 누빔 바느질. 예, 모든 기능이 지금은 현재 잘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. 이 기계를 힘줘서 비틀면은 폴리, 어, 바퀴를 힘을 줘서 틀면은, 어, 이 내부가 휘어지고 타이밍 틀어집니다. 바늘대하고 타이밍이 뭐냐면 바늘대가 이 밑에 수평가마의 훅이라고 그래가지고 실을 걸어주는 이 타이밍이 맞지 않기 때문에 점점 더 곧 더 심하게 고장이 납니다. 이런 기계, 에, 일단은 에러 메시지가 뜨고 기계가 안 될 때는 얼른 수리를 보내시는 게 이 기계를 오래 쓰는 방법이겠습니다. 수리를 마치고 해외 직구 상품 시험 바느질하는 영상이었습니다.